안녕하세요. 친절한 중고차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더뉴카니발 차량이고요. 차량 등급은 구인승 럭셔리 차량입니다. 사고는 단순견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램프 부분 깨끗하고요. 앞 펜더 부분도 깨끗하고 앞쪽 휠에 큰 기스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문과 뒷문 모두 다 깨끗하고요. 뒤쪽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 뒤쪽 휠도 큰 기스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렁크 부분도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뒤쪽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 뒤쪽 휠도 큰 기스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뒷문과 앞문 모두 다 깨끗하고요. 앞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 앞쪽 휠도 큰 기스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네트 부분에도 크게 돌틴 자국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엔진룸 상태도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키로수는 구만 킬로 정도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크루즈 컨트롤은 일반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유보내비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풀오토 에어컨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쪽에 통풍 시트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시트 상태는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열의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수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상태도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카니발 차량은 럭셔리 차량에 정품 내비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은 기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차의 장점은 이십 년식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신품 타이어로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타이어는 거의 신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외관과 실내 상태도 연식 대비 매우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도 큰 기스 없이 전체적으로 다 모두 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엔진 미션 상태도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은 제목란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친절한 중고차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을 판매하기 때문에 중간 마진 없이 구매를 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되고요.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